Can you feel With purpose and driven by a dream, and we're all here to celebrate a legacy and vision of 15 years. It's a global celebration, a worldwide jubilation to honor. 저는 제주도에서 활동하고 있는 65기 김용환입니다. 저희 상위 스폰서는 박현수 PD입니다. 65기 김용환 파이팅! 네, 저는 남양주시 덕수에서 사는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 이금입니다 그리고 상위 스폰서는 황순호 PD입니다. MBT 65기 이금수 파이팅! 네? 아, 저는 의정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정래입니다. 그 상위 스폰서는 네. 박현수 피님이시고요 60억이 화이팅 조정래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나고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임혜경입니다. 저희 상위 스폰서는 강은식 대표님입니다. M&T 6 0기이 혜경 화이팅. 네, 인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 주니어기라고 합니다. 저희 안녕하세요. 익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묘아입니다 저의 상위 스폰서는 PD 김광찬님입니다. M T 6 5기오아화이팅로 저의 꿈을 많이 큰 풀을 봤어요. 네, 만나뵙겠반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정남입니다. 제 상위 스폰서는 조현수 SPD입니다. 오정남. 65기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김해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성걸입니다. 저의 상위 스폰서는 조현수 PD입니다. MET 65기 이성걸 파이팅. 안녕하세요. 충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태연입니다. 어저의 상위 스폰서는 권현수 PD님입니다. MET 65기 김태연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조지안주 애틀란타에서 활동하고 있는 은이 남주입니다. 저희 상위 스폰서는 향수목 피딩입니다. 아, M.E.T. 6 5기 남주 파이팅 어, 남편한테 좋은 차도 구입해주고 벤츠 그리고 어, 또집지하실이 어, 어, 있는 일본 나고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내경입니다 저희 스폰서는 SPD 강은숙 대표님이고 상해 PD도 강은숙 대표님이십니다. MET 65기 파이팅 이혜경 파이팅 5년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저희 꿈과 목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본 화카야메에서 활동하는 활동하고 있는 사이가요 스타입니다. 저희 상해 PD는 김지원 대표이십니다. 안녕하세요. MET 먹고트 고기 사이가요 스타 파이팅. 안녕하세요. My name is On. I'm from Canada. I'm Thai. Um, my name is GC Kim. Uh, my uh, PD is Kim Rian Chan. Uh, MBT is 66 Fighting on Fighting. Okay, so next one on the call. So after uh, six, seven years, so I wanted to travel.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활동하고 있는 최은영입니다. 저의 스폰서는 홍장민이고요 상위 PD는 김병찬입니다. 네, 최은영 화이팅! <laughs> the next